Good morning, 좋은 아침. 오늘은 날씨가 흐릿흐릿하네요. 예. 어, 바다가 보여가지고 해 뜨는 거 보면서 일어날 줄 알았는데 역시 내 맘대로 되는 게 없죠. 자, 오늘 아침은 갓 지은 밥과 만두국. 아씨, 죽인다. 와, 여기 커피도 이거 좋은 커피다. 수프리모. 아, 좋네 이게. 자, 깔끔하게 정리를 마쳤고요. 초성으로 동해안 종주 오 일차 오 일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출발했고요. 날씨 끝내주네요. 해가 떴네요 이제. 어, 오늘 이제 첫 번째 인증센터 바로 코앞에 있죠. 일 점 사 킬로미터 uphill이에요. 근데 uphill 육십팔 미터까지 꽤 uphill이네요. <laughs> 시작부터 uphill 하나 올라가 주면 바로 임원 인증센터 나올 것 같습니다. 폼 때문에 살고 폼 때문에 죽고, 아, 포메리안 귀여워. 빵 다, 닿질 않아. 예. 땡땡 초성 두 개 획득했고요. 포켓코인 하나 획득해서 총 네 개가 됐나요 그럼? 예. 일단 여기서 조금만 <laughs> 쉬었다 가겠습니다. 예. 여기 그늘이 없네. 근데 그늘이, 예, 요만큼 엉덩이만 살짝. 가만히 있으면 딱 좋은 날씨예요. 예. 꼼지락거리면 덥고 가만히. 자, 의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다음 인증센터는 울진 은어다리 꽤 멀어요. 여기 임원까지 동해안 종주의 강원도 지역이고 이제 경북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이 굉장히 들뜹니다. 제 마음도 들뜨고요. 삼십육 점 칠 킬로미터 오백구십사의 상승과 하강은 육백오십칠입니다. 지금 보면 요 초반 구간이 굉장히 업&다운이 좀 있고 중간에 한 번씩 톡톡, 아, 여기도 상당히 높은데 백사 미터. 전체적으로 이제 올록볼록 하면서 요 초반에 한 이십 킬로미터 구간대까지는 굉장히 조금 고단, 고단하네요. 예. 제일 먼저 육 점 육 킬로미터 지점에 원덕에 있는 하나로마트, 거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작은 업&다운이 있네요. 만만치 않아요, 동해안 종주도. 그 고성에서부터 강릉 동해까지가 딱 좋았고, 본격적으로 이제 동해 정동진 나오고 이때부터가 쉽지 않네요. 보상 종료, 보상 종료. 하늘에 석인 잠을 잘 너이기에 졸라 힘들어. 나도 하늘로 갈 것 같아. 주님, 한 놈 또 가요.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잊지는 마. 빵! 다음 마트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나로마트 북면 농협 십일 킬로미터네요. 짐자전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짐 많으시네. 처음 봤다. 이번 여행 중에 처음 봤습니다, 짐자전거는. 오, 방금 짐자전거 보고 갑자기 그, 생, 그 느낌이 들었네요. 되게 여유롭게 느긋하게 빨리 가지 않고 즐기면서 여행하고 계시구나. 어, 근데 그게 나야. 원래 나잖아. 근데 나는 지금 포켓몬 빵에 초성에 빨리 다음 마트로 갑시다, 빨리 인증센터로 갑시다, 빨리 초성을 땁시다, 계속 이러고 있단 말이죠. 갑자기 마음이 싹 가라앉으면서 지금 그래서 풍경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눈에. 이제서야. 잠시 또 잊고 있었어. 예. 미션은 미션이고 그 지금 이 현재에 또 머물러야 하는데 계속 또 현재에 머물지 못하고 또 앞서 나가고 있었다는 걸 방금 자전거 여행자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내가 자전거 여행자인데 이렇다니까. 인간이 이래요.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저를 보면서 그걸 느끼신다면 <laughs> 저도 다른 걸 보고 또 그걸 느껴야 돼요. 예. 아무튼 그래요. 끊임없이 성찰을 해야 됩니다. 인간 놈의 새끼는 아주 그냥. 여기 좀 신기하네. 코가스? 무슨 천연가스 같은 거 보관하는 탱크 같은데 멋있다. 이 철조망은 근데 왜 있는 거지? 생뚱맞게? 저 바로 뒤에는 뚫려 있고 여기는 뭐하러 있어? 이유가 뭐야? 있을 거면 다 있고 없을 거면 다 없는 거 아니야? 간첩이 저쪽으로는 안 오고 이쪽으로는 와? 따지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입니다. 근데 다 이유가 있을 텐데, 그죠? 자, 일단은 울진에 진입을 했습니다. 경상북도 울진 도착. 자, 쭉쭉 내려가겠습니다. 고포 돌미역입니다. 고포 돌미역. 여기 삼척인데 근데? 아, 여기서부터 울진이구나. 고포까지는 삼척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울진, 울진군입니다. 이제 아, 울진군은 어필로 맞이하는군요. 울진은 사람을 이런 식으로 맞이해?
이건 뭐지? 미니 비닐하우스야. 미니 비닐하우스.
여기 산불의 흔적이 조금 있네요. 이번에 피해를 입은 건지 지난해에 입은 건지 모르겠지만 산불이 거의 담배꽁초 이런 게 많더라고요. 아니면은 시골에서 이제 쓰레기 태우잖아요. 거의 그게 많더라고. 나 같은 야영하는 사람이 불내서 산불 냈다는 거 뉴스에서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예. 와, 이 고개는 조금 빡센데? 야, 이거는 안 되겠다.
여행하다 보면 이렇게 빡센 uphill이 한 번씩 나옵니다. 예. 끌고 가기도 힘든. 예. 여기는 이런 데는 뭐 열 걸음 가고 쉬고 열 걸음 가고 쉬고 뭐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거 빨리 넘겠다고 넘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넘어져요. 예. 고개가 넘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넘어져. 오히려 이런 상황에는 세워라 내워라. 예. <laughs> 오늘 안엔 가겠지. 야, 다 올라왔다. 인생은 이렇게 고난과 즐거움의 연속이죠. 내리막입니다. 이제 즐거울 차례인데, 고난이 없으면 즐거움도 없고 즐거움이 없으면 고난도 없을 텐데, 즐거움이 곧 고난이요 고난이 곧 즐거움이니, 오르막은 곧 내리막이고 내리막은 곧 오르막이니, 나는 지금 올라가는 것이요. 가자! 어, 여기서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슬슬 너무 배가 고파요. 김밥이 있는데 제가 어제 사놓은 라면에 김밥 먹고 싶거든요. 지금 미음은 있는데 리을이 없어요. 포켓몬고 게임으로 포켓몬 잡아서 리을 나오면 되거든요. 저기 나오면 되겠다. 니드런, 리자몽도 있고 뭐. 자, 포켓몬고 게임을 켜자마자 등장하는 포켓몬 중에 한 마리를 잡을 수 있고요. 그 잡은 포켓몬의 초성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 떴습니다. 두 마리고요. 아이고, 아주 왔습니다, 박사님. 자, 일단 뚜벅초 나왔네요. 뚜벅초. 어, 뚜벅초 리을은 아닌데 초성이 나쁘지 않은 초성들이거든요. 쌍디귿도 있고요. 떡이 되거든요. 그럼 떡. 일단 이 친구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근데 아, 이게 리을이 들어갔을까 과연? 어, 옆에 한 마리 개무소가 뜨네요. 개무소. 얘를 한번 해볼게요. 리을이 들어갔을까? 아, 리을 들어갔습니다. 소곤룡. 오케이, 잡아야 돼. 잡았다. 대박이다. 소곤룡, 시옷, 기역, 리을. 야, 라면 먹을 수 있겠다. 자, 일단 초성 리을 미음 이용해서 라면 샀습니다. 라면 대명사로, 예, 진라면 신라면 상관없이 라면 샀고요. 두 개 샀어요. 그리고 오이지, 예, 오이지, 이응, 이은, 지읒 합쳐서 오천삼십 원 결제 완료. 먹어야 되는데 지금 uphill이 떠버리네. 밥 먹어야 되는데 uphill 못 올라갑니다. 이거 먹고 가야 돼. 어, 여기 괜찮은 자리가 있네요. 오케이, 여기 그늘 있다. 오케이, 좋다. view도 좋고.
자, 오늘 점심 메뉴는 신라면, 그리고 어제 산 김밥, 오이지, 그리고 모텔표 식혜. 아, 라면 먹는다 드디어. 아, 김밥. 이거 한 줄에 삼천 원짜리 김밥. 비싸. 국물에 적셔서 오이지 잘라야 되는데, 음. 아씨, 밥알 나오라고 계속 흔들어서 막 혓바닥 넣고 난리 쳤는데 밥알 없는 비락식혜가 있었네요. 잘 먹었습니다. 아, 이게 오전 내내 업&다운을 해서 그런지 밥을 먹었더니 몸이 쫙 풀리면서 지금 기운이 없네. <laughs> 밥을 먹었는데 기운이 없어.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바로 앞에 또 uphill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힘을 끌어 모아서 달려야겠습니다. 역풍이에요. 그리고 이게 아, 오후가 걱정이 됩니다.